아, 나 여기 와서 또 상처받고 갈까 봐.
형이 언제부터 인터넷 신경 썼어요? 알았어.
그냥 말 안 하기엔 소스가 너무 많아, 쟤는.
알았어, 알았어. 얼굴 좀 피고 있어요. <laughs> 되게 지금.
세상에 많은 프로그램이 있지만 그중 라디오스타가 특별한 이유는 딱 세 가지 때문입니다.
첫 번째, 라디오스타에는 치밀한 사전 인터뷰, 게스트에 대한 집요한 분석 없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묻고 싶은 이야기만 합니다.
둘째, 톱스타에 대한 인간적인 배려 없습니다. 어차피 뭐 톱스타는 뭐 무릎팍에만 나오니까 말이죠. 참고로 저는 무릎팍에서 대박을 냈습니다.
셋째, 라디오스타에는 산미가 없습니다. 예쁜 질문, 예쁜 포장, 그리고 예쁜 작가. 예쁜 작가를 원하시는 스타분들은 무릎팍을 애용해 주세요.
자, 왜 자꾸 오프닝에 무릎팍 얘기를 하냐고요? 부러워서 그래요. 예, 우린 정말 부럽습니다. 우리는 고품격 음악방송 들려는 대별 라디오 스타!
제가 사실은 뭐 무릎팍하고 이제 뭐 많이 비교를 합니다만은 저희는 알을 까잖아.
네.
뭐 사실 명랑회로 깠지.
그럼.
이번에 음악 프로 또 깠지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대한민국 초특급 MC 4인방과 함께하는 음악여행 라라.
괜찮아, 우리가. 무릎팍보다 나아.
그렇죠.
무릎팍 알 까는 거 봤어?
우리는 다단계 MC야.
그렇지, 그렇지.
사실 또 깐 프로그램들이 아직 안정된 상황은 없어요. 다들 까긴 깠는데 좀 더 봐야 돼.
예. 그렇죠.
자, 아무튼 라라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저희가 또 CF를 또 하나 건지게 됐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야, 드디어 우리 윤종신 씨가 가격을 대폭 내려서 드디어 저희가 공중파 CF는 아니고 그냥 인터넷 CF 하나.
예. 예. 진짜 그렇게 했어야 돼. 예, 인터넷부터 하냐고? 예.
TV에선 보실 수 없고요.
예, 인터넷에서.
그리고 또 저희가 축하할 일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네네.
뭡니까?
김구라 씨가 드디어 라디오에서 잘리셨습니다. 야, 정말 이거는 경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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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축.
저희 집안이 그 데일리가 두 개인 집안이었거든요.
데일리가
아들 드라마 데일리, 나 라디오 데일리 있는데
그렇지, 뚝배기.
데일리 두 개 다 날라갔어요.
요번에 다 날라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한 방송사에서만 20년 이렇게 하면은 다른 방송사에서 쓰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요쪽에 와가지고 저 마우스 같은 거 하나 좀 해서 예, 요쪽에 좀 옮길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MBC로.
나 그거 알아요?
예,
마우스
예.
예, 뭐요?
해놓고서 안 떼는 거? 평생? 마우스를 아예 그냥 평생 부착하고서.
뭐야? 이해가 안 돼.
나야 왜? 나야 이해해.
야.
오늘의 스타를 모셔볼까요?
아, 모셔보죠.
자, 뮤지컬 라디오스타의 두 주인공이죠. 원조 꽃미남 김원준, 정준하, 그리고 오집으로 돌아온 발라드 꺽다리 K, K, 테테테테이 테이.
발라드 예.
아, 어서 오세요. 예.
그건 나 발라드 거꾸리야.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예.
원준아, 반갑다, 야.
알아요?
아, 잘 친해.
정준하 씨는 또 서로 어려워하는데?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저기 이렇게 사석에서 이렇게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예. 안 친한가 본데?
김원준 씨 잘생겼죠?
미모는 여전해요.
아니, 안 늙어.
김원준 씨가
역시.
예.
15년 전부터 말씀을 안 놔요.
인사 잘.
무서워서 말을 못 놓겠어요.
인사 대충 하고. 그러니까.
아, 저만 무서워요.
한두 살 터울 형들이 신정환 씨를
예.
그러니까.
벼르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한번 박살나게 만들려고. 그래서 제가 요즘 전기 충격기를 하나 제가 들고 다녀요.
그래. 비 오는 날 조심해. 그래.
예.
테이 씨 발라드 꼭다리 맞습니까?
발라드 꺽다리가 뭐예요, 그죠?
예.
처음이에요. 그 발라드 뭐
발라드 껍데기.
네.
황태자 뭐 이런 거 2회 수식어인데
예.
아니, 발라드에 뭐라고 불렸으면 좋겠어요, 테이 씨는?
예, 황태자는 여러 명이 있으니까 예, 확실히 왕을 좀 계습할 수 있는
네.
황태자, 명태자.
세자 같은 거.
세자, 그냥 세자.
발라드의 세자.
<laughs> 예.
그럼 발라드의 무슨 숙빈 다 있나요? 발라드의 희빈 이런 거? 야, 이거 시대극 개그 한번 해줘야 돼.
아, 정말.
어?
새 엄마만 안 났으면 진짜.
정준하 씨 말이죠.
나 무서워, 나도
예,
예.
제가.
라디오스타 출연하기 전에 그 사전 인터뷰를 원하셨다면서요?
개인적으로 여기 진짜 제가 진짜 김구라 씨 빼고는 다 친한 관계니까.
네네.
그래서 마음은 편한데 방송으로 보면 워낙 또 이제 좀 독하니까.
그렇죠.
가라오케는 잘 되죠?
그래서 저 얘기할 줄 알았다. 네?
아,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롤이 있잖아. 이거 해줘야 되거든.
아이,
네.
예?
네.
그거 계속 하니?
안 하죠.
어?
이걸.
아, 안 해?
작년 이후로 절대 안 하죠.
예.
네. 아는 사람들은 뭐 다 알죠, 뭐.
예. 이게 뭐 저희가 그냥 농담한 거니까.
아유, 그 뭐,
예.
그래요.
알았어요.
예.
끝나고 노래나 하러 가죠, 술 한잔 하면서.
야, 이거 시작할 때부터, 안 한다고 하더니 또 하는구나. 안
아니,
그러면
하다.
그냥 여기서 털고 가야 돼.
일단은
뭐, 나도 알고 있는 거 많으니까 뭐.
미리 얘기해.
건드려봐, 하여튼.
우리 저 김원준 씨, 정준하 씨 두 분이 이제 이번에 뮤지컬 라디오스타로
라디오스타.
네.
예.
이제 그 어떤 작품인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뭐 일단 영화 라디오스타하고 똑같고요.
네.
내용은 똑같고 이제 그게 뮤지컬로 된 건데 영화에서 박중훈 씨 그 최곤 88년도 가수상을 받았던
가수와.
네.
한물간 가수 역의 김원준 씨고 저는 헌시적으로 매니저 역할을 하는 그 안성기 씨 역할, 그 박민수 역을 좀 맡았고요.
아.
아니, 그럼 테이는 뭐 하는 거 없나?
테이는 뮤지컬 뭐 제의 안 들어왔어요?
아, 뮤지컬 예, 안 들어오는데요.
테이는 왜 나온 거야, 오늘?
오지.
아, 오집이야? 미안해. 아, 미안해. 깜빡했어.
아, 지금 한 10분 정도 이렇게 같이 했잖아요.
예.
예, 아무 말이라도 좀 해주세요.
아, 오히려 뮤지컬 좋아해요?
예. 네, 좋아는 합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시고요. 예.
자, 그러면은 네.
아니면 저기 심심하면 저 친구랑 좀 얘기하고 있어요. 저 친구가.
남녀 특집 PD랑 예.
예. 아, 붙임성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기 또 테이 팬들이 보면
예.
참 저 친구 참 말이 없어.
난리나.
김원준 씨는 이 실제 라디오스타 주인공 최곤과 좀 비슷한
아, 맞아.
거의 흡사하죠, 진짜.
인생 어떻게 보면은
아.
다 제 얘기 같죠. 왜냐면 이제 배경이라는 게 당대 최고였고 가수왕이었는데 시대가 흐르면서
예.
한물간 가수.
자기 인생이 <laughs> 점점 이렇게 추락하는 걸 보여주는데.
93년 실질적인 어떤
최고였죠.
인기는
하이틴들의 인기는 김원준 거였어요.
최고였어요. 그 옷 중에 그 저기 중저가 브랜드 그 카운트라고.
메인 모델.
중저가 브랜드.
마음껏 춤추며 변신해볼까 지나칠 수 없어.
그 당시 때인데 그거 안 입으면 친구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예. 그거 입어야지.
5, 4, 3, 2, 1 하고 옷을 딱 입었다고.
아니에요.
어떻게 또 조퇴시켜줘?
아, 피곤하면 가지
어.
그 당시 때 그 동호회도 있었고, 예, 나름대로 인기 많았어요.
네.
그래. 한국의 장국영 이런 얘기 있었으니까.
예. 모두 잠든 후에.
맞아, 맞아.
사랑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마음으로.
예.
언제나도 불러보세요. 내가 그거 하고 싶었어.
언제나 후회할 순 없어.
이성이다.
테이 씨도 좀 이렇게 끼어들어요.
아니, 김원준 선배 그 당시 기억나요?
너무 위축되지 말고. 어?
테이 씨.
예, 아이돌의 어떤 느낌이 있었는데 작사 작곡을 본인이 다 하셔가지고 예, 그게 진짜 많이 팬이 됐었어요.
예. 작사, 작곡을. 예.
예. 많이 잊혀진 앨범일 수도 있지만 기타를 치시면서 가지마라는 노래를 하셨어요.
가지마.
누구 노래?
안 쳤나 본데?
아니, 다른 사람
아니, 제목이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야, 무리해서 끼지 마.
아, 지금 예.
차크라 아니야, 차크라?
가지마 누구야?
누구야?
잘못 짚었어.
자, 테이 씨 저 조금만 더 좀 쉬시고요. 자, 테이 씨 들어가시고 저 6집 때 뵙겠습니다.
김원준 씨, 본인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왜 인기가 이렇게 확 이렇게 꺼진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업보죠.
업보?
예.
보살이야?
<laughs>
아니, 내 주위에 이렇게 보살이 많어? 문보살? 뭐? 김보살이야? 아니, 뭐.
제 운명이죠.
아, 운명이야?
예, 그냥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아, 내가 왜 이렇지?
네.
내가 왜 이렇게 됐지? 그런 거에 대한 한숨이나 한탄은
아니, 무슨 계기가 계기가 있어야지만 그럴 텐데.
그러니까 계기라는 외부적인 요인이 있지 않아요?
5집 쇼까지 너무너무 잘 됐어요.
잘 됐죠. 예.
명예도 없고 부도 없고. 그래서 6집부터 좀 욕심을 내면서 갑자기 왜 그 아티스트가 돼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빠졌는지 혼자서 다 했어요.
작사, 작곡 뭐 이런 거 뭐.
제작까지. 그러면서 6집, 7집, 8집, 9집을 말아먹었죠.
아, 네 개를.
저희가 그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인기가 조금 떨어지고 여자친구를 잘 나가는 후배한테 뺏겼다는.
네.
찰스한테 뺏겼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야. 갑자기 찰스가 왜 나와요? 형, 그러다 찰스한테 맞아.
웃자고 한 얘기야, 웃자고 한 얘기야. 뭐 이렇게 민감해. 웃기잖아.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어요?
정확한 것은 이제 저랑 한참 후에 헤어진 다음에 또 새로운 사랑을 찾은 게 정확한 얘기인데 이 방송이라는 게 참 살을 붙이니까 그게 기정화된 사실로 이렇게 소문이 나더라고요.
아, 딴 사람이랑.
그 후배분도 연예인이었고.
어우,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기정사실이죠.
무섭다.
아, 이건 맞는 얘기인데 뭐.
아니, 뭐 맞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뺏긴 건 아니고 그것만 저희가 또 정정을 하겠습니다.
예.
그 후배가 가수입니까?
알겠습니다. 예, 거기까지만.
그거 전혀 뭐 이게 위축될 필요가 없는 게.
아니, 위축이 아니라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와서 그 친구랑 통화를 해요.
아, 정말?
예, 아무 감정 없이.
그 여자분하고?
예.
그럼 다시 그냥 어차피 우리가 뭐 이제 지난 날이니까 만나보자.
아니, 그럼 저 받아줄 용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안 되죠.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정확히 아시네요.
예, 예. 아니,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지금. 갑자기 내가 화가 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지금.
충분히 알아요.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
사람의 사랑이라는 것은 되게 복잡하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랑해보셨어요?
얘는 복잡하지 간단하게 하거든요, 사랑을.
네. 쉬운 거 아니에요.
저게요.
안 해봤으면 얘기하지 마세요.
인스턴트 사랑의 대표적인 그런 인물이에요. 아유, 뭐 대단한 분인데.
2, 3일 안에 싹 끝나는데.
그럼요. 인스턴트 사랑이 아주 뭐 대명사인데 뭐.
어?
왜? 너 띄워주는 거야.
와, 드디어 봤어. 와, 와, 저기 악마 표정 나는 거 봤어.
예, 그래요. 예. 이제 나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나를 좀 버려야 되겠다 하고 바닥부터 이제 시작한 게 언제부터예요?
9집 내고 일단 생활고에 빠졌어요.
아, 그래요?
나름, 예. 그래서 가지고 있던 재산들을 정리했죠. 하나씩.
어머머.
차 팔고 뭐 이렇게.
차를 먼저 정리했죠. 차가 많이 있었거든요.
몇 대나 있었어요? 차가?
좋아하는 차는 종류별로 갖고 있었어요.
다 팔고.
집도 정리를 하고.
집도 줄이고.
예, 적금이나 예, 저축성 예금들 다 정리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밑바닥이 보이더라고요.
다 깨고.
너무 생각이 짧은 거죠. 이제 아버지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제가 넋두리를 얘기하니까 처음에 듣기만 하시더니 술을 좀 갖고 오라고 엄마한테 하시더니 술을 이렇게 한 잔 드시더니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방에 조용히 들어가시더라고요.
아버지가?
한 말씀 안 하시고. 그게 답이었어요. 네가 알아서 하라고.
알아서 하라고.
그 전까지는 얼마나 제가 참 모자란 놈이었냐면 행사가 오면요.
안 했구나.
참 못됐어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왜 해? 그런 거 하면 뭐해? 몸만 피곤해. 그러다가 이제 제가 먼저 전화를 드려서 공연이나 행사 좀 잡아주세요.
행사 좀
했더니 네가 왜? 네가 뭐 행사를 해? 그래서 직접 찾아가서 오해 풀고 공연 좀 잡아달라고 해서 거의 전국 방방 곳곳을 공연하고 축제랑 행사들로 한 2년을 보냈어요.
행사로?
월드컵 때였거든요. 남들은 월드컵 때 막 축제 분위기였는데 저는 공연하러 다니면서 2002년.
2006년이에요, 2002년? 2년 얘기하는 거죠?
2002년은 힘든 해야.
저한테는 힘든.
아, 그때 행사 다녔어요?
맞아요.
아니야, 그냥 2002년은 그냥 힘들더라고.
아, 그때 그거야?
예.
같은 아파트 살 때잖아.
아니야. 야, 아파트. 야,
형, 내가 윗집에 살고 형 아랫집 살았거든요.
시끄러웠죠, 좀 아랫집.
거의 웃는 날이 없어요. 지금도. 형 엘리베이터 딱 열리면 형이.
야.
아,
지금 기억이 나.
우리 저 테이 씨는 먹고 살만 하세요?
어때요?
저는 그 소 샀잖아요.
예.
아, 맞다.
금융업을 못 믿어가지고 네, 축산업 쪽으로 뛰어들었다가 FTA가 체결되는 바람에 <laughs> 소들이 다 개값 돼가지고.
아, 소를 샀구나.
야, 우리 발라드 가수한테 잘 안 나오는 단어예요. 개값.
개값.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금융업으로 뛰어들었는데
네.
또 안 좋잖아요.
거의 3분의 1 토막 났고.
아, 그래요?
아이고.
아니, 근데 집을 옮겼더만. 우리 인천 살다가.
2달 전에 상암동으로 옮겼는데요.
아, 옮겼어요? 월세야?
예, 재개발 월세.
재개발에 땅.
재개발 월세는 뭐야? 재개발 월세는.
아니, 지금 5집 들고 나온 가수한테.
재개발 지역에만 월세를 싸게 하니까 그쪽 지역만 이사를 시켜주시더라고요.
아, 회사에서요?
네. 뭐 집은 좋은데요. 주변 환경이 굉장히 발라드 작업하기 좋은 조용하고 한적한.
오늘 보니까 전체적으로 절실한 분들이 나오시네요. 아주 오늘 절실한 분들이.
정준하 씨가 제일 안 돼, 뭐.
정준하 씨야 뭐.
그러면 말이죠. 예, 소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정준하 씨도 그 잘못된 지식 정보로 주위에 그 큰 악영향을 미쳤다는 얘기가 있던데.
평생을 저는 주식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오늘 현찰 장사했잖아요.
누구 아는 선배가 이제 좋은 거 하나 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잘 해볼까 이렇게 딱 했는데 상한가를 치더라고요, 막.
처음엔 치지.
예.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노홍철 씨한테 얘기를 했죠. 홍철 씨가 조금 하다가 이제 계속 하게 되고 저희 또 무한도전 뭐 작가들 몇 명.
그럼 원금 대비 얼마나 날렸어요?
한 20% 남았죠.
아, 80 날아갔어요?
80 날라.
축하드립니다.
한동안 작가들은 좀 그때 힘들어가지고 다른 사람 위주로 좀 무한도전 진행 좀 됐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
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테이군.
예, 테이 씨 좀 얘기를 하죠. 왜냐면 테이 씨가 지금 뭐 뮤지컬 얘기다 뭐다 지금 뭐 좀 끼어들 좀 시간이 없는데.
나오면서 오늘 5집 얘기를 들어봐야죠.
네, 우리 컴백 하셨잖아요.
5집으로.
반응이 뜨겁습니다. 노래보다 이 성형설로 조금.
야, 5집 얘기 꺼내면서 성형설을 꺼내.
아니, 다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니까.
살이 너무 빠졌어.
네, 눈도 더 커지고.
아, 왜 이렇게 뺀 거예요, 살을?
눈 텄습니까?
제 눈은 원래 네, 원래 좀 큰 편이고 사실 앨범 때문에 10kg 갑자기 다이어트 한 건 아니고요.
원래 크죠? 예.
그때 예, 한 1년 전에도 밖에서는 신정환 씨 뭐 음식점에서
운동을 했구나.
네, 예.
만나고 했을 때도 사실 지금보다 더 말랐을 때거든요.
남자 가수분들이 이 살을 빼는 이유가 딱 두 가지거든요. 팬들이 원해서 하나는 이제 여자친구의 권유로.
여자친구 얘기가 나와서 되게 궁금한 게 있었는데 말해도 되죠?
예.
네.
네, 한 음식점에서
테이야, 잠깐만, 이번에.
괜찮아.
아, 진짜, 컴백이 되게 뜨겁다. 근데 몇 도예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그때 갔을 때 마주쳤는데 갑자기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테이 씨 질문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아니 아니라 아니 같은 베개가 4집이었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요.
네.
이거 5집.
네.
타이틀곡이 뭐예요?
타이틀곡.
기적 같은 이야기라는.
기적 같은 이야기.
그거 우리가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랑했던 따스했던 기억아 잊어라. 돌아갈 수 없는 길 돌이킬 수 없는 날. 뭐 이런.
같은 베개도 그랬고 이번 노래도 그렇고 굉장히 약간 이별에 대한 약간 그런.
저희는 그 작사 경쟁이 좀 치열하고 예, 가수 이름 없이 쫙 깔아놓고 선택을 하거든요.
네.
근데 저도 늘 참여를 해서 늘 많이 까이고 했었는데 이번 타이틀곡을 제 걸 짚더라고요.
네. 작사를?
아, 직접 했어요?
예, 그래서 제게 됐어요.
되게 뿌듯해, 저때.
예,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심지어 누가 썼다가 지금 까인 사람도 있어요.
누가요?
예?
우리 테이 씨 이번 그 앨범에 <laughs> 김원준 씨가 작사를 했다가 까였죠.
앨범에 김원준 씨? 근데
야,
웬만하면 좀 받아주지.
원준 이건 해줘라 좀.
나를 자주 마주치는 거야.
10곡 중에 하나 넣어주면 되잖아.
그냥 받고 깔아도 돼.
작품자를 안 밝히고 골라서 저희도 몰랐, 저도 몰랐어요. 오늘 와서 알았어요. 저도.
이게 1차는 통과했어요.
네.
그 프로듀서한테는.
야.
예.
예.
그리고 이제 자기들끼리 회의를 하겠대요. 근데 10시에 이제 녹음이 들어갔죠, 저녁에.
네.
근데 10시 돼도 연락이 안 온 거예요. 그래서 한 12시 지나서 너무 연락이 안 와서 제가 문자를 진짜 자존심 버리고 보냈죠.
어떻게 되겠나요?
계속 기다릴까요?
왜 연락이 없어? 뭐, 오늘 녹음 없는 거야? 막 이렇게 <laughs> 프로듀서한테. 근데 그분도 아차한 거야. 이미 결정은 났나 보더라고.
그러니까 전화해줘야 돼.
그러니까 맹 녹음을 하고 있었던 거지.
그 가사는 어때요?
그 노래가 그 노래예요? 제가 썼던 가사가.
아니, 타이틀곡이 4일 전에 바뀌어가지고.
바뀌었죠. 그거부터 아니야.
맞을까봐 무서워서 바꿨구나.
그 새벽 3시라는 원준 형님이 참여를 해주실 뻔했던 그 곡이 되는 줄 알고 저도 제시카 고메즈도 와서 뮤직비디오를 찍어주셨고 완성이 다 됐는데 4일 전에
새벽 3시.
제가 그때 새벽 3시까지 못 잤거든요.
제시카 고메즈랑 키스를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뮤직비디오에.
아니 그게 티저 광고인데요.
네.
키스를 했어요?
네, 입술은 살짝 뭐 닿일 정도는 됐는데요. 그게 막 격렬한 게 아니라 되게 로맨틱한.
외국인과 내국인의 차이가 있습니까?
그 느낌이 어땠어요? 외국 그 배우하고 키스를 할 때.
아 진짜
이 형한테는 좀 얘기해줘. 외로워서 그래.
자세하게 좀 좀 자세하게 좀.
우리는 괜찮아, 이 형한테는 얘기해줘. 외로워, 이 형.
그렇죠. 어땠어요? 어땠어요?
사실은 친하지도 않았을 때 첫 씬이 키스씬이어가지고 예,
설렜겠다.
몇 시?
팬이었었으니까.
몇 시 찍었는데 그게?
그쵸, 정준하 씨한테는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의외로 정준하 씨는 키스 많이 찍었거든요. 영화 씨도 찍고.
많이 저 많이 했는데
많이 했죠.
네.
누구랑 했어요, 키스씬을?
현영 씨하고 했었고 김지우 씨라고. 아, 김지우 씨. 5일 동안 촬영을 하는데 5일 내내 키스씬이 첫 씬이에요, 첫 씬. 아침에 그것도 매일 아침에.
저희 저 다른 분들 키스씬 빨리 듣고 싶거든요.
네.
빨리 좀
키스를 꼭 어디 가서.
아, 이거? 아, 이거 뭐 저기야. 내가 이런 거 할 입장이 안 돼.
뭔데 뭐? 뭔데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정준하 씨가 요즘 언론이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좀 이렇게 좀 도마 위에 오르고 있더라고. 뭐 나도 그렇고. 우리가 저기 아니야 방송계 고. 우리 귀를 잘랐어.
아,
방송계 고예요.
베토벤이야.
김어거리야.
난 베토벤이야.
귀를 잘랐어.
내가 질문하면서 너무 자기 이렇게 그 변명을 하면서 질문을 해.
아니,
뭐 그렇게.
아니, 내가 보기에는 아직 준하랑 좀 어려워.
아니 어려운 건 아니야. 어려운 건 아니야. 내가 뭐 어렵게 뭐 있어.
어려워하는 거 같던데 뭐.
뭘 어려워 내가.
싸움 형이 이겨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나 그때 한번 좀 싸울 뻔했어.
아, 진짜 싸울 뻔해.
진짜 싸울 뻔했어.
나는 그거 몰랐는데 내가 아는 친구가 있어요.
야.
근데 나랑 이렇게 술을 먹을 때마다 항상 그러는 거야. 야, 넌 준하랑 잘 안 맞지?
야, 구라야. 너 준하 보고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들어봐.
안 맞는 게 아니라 들어볼게.
아니, 내가 들어봐요. 내가 먼저 들어봐. 수삼이랑 같이 만났거든요, 셋이서. 근데 만나자마자 술을 잘 먹는다 그래서 글라스에는 양주를 한 이만큼 따라줬거든. 먹으라 그랬더니 그 얘기를 만날 때마다 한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철학이 남한테 술로 지고 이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
그거 아니까.
술은 정신력으로 먹는다고 우리는
그래.
그걸 먹었어 내가. 그 양주 반 병이 이제 먹은 거예요. 반 병을. 에이, 그게 한 잔이 반 병이.
그냥 원액으로.
그래서.
그래서.
나한테 이러는 거야. 갑자기 딱 오자마자 술 취해가지고. 야, 잘 먹네. 너 한 잔 더 해봐.
에이, 내가 언제 그랬어? 왜곡이야?
나
왜 그래, 그런 식으로.
이게 내가 라디오스타 나오면 듣고 할 줄 알았어. 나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술을 욕 먹네, 내가 정말. 두 잔 줬어, 한 잔.
두 잔 줬대. 내가 그래서 한 병 반을 먹었다니까.
내기할래?
뭘 내기를 어디서 내기를 무슨 내기를 해, 뭘 내기를 해. 괜히 아무것도 아닌데 저 사람이 나한테 뭐 감정 있나? 이런 사람 있잖아요. 나는 감정. 아니면 나한테 잘 먹네 그럼 한 잔 더 해봐. 이러면서 완전 무슨 동네 꼬마한테 주는
꼬마 잡으려고.
지나가다 슈퍼에서 너 일로 와봐 하더라고.
맞아. 그래서 동생.
이상한 사람.
그런 분위기였다.
끝까지 붙었어야죠.
나는 기억을 다 해.
아, 이거 왜곡이야.
그런 그래.
다음번에 한 잔 먹을게.
그러니까 이제 한 잔 먹어야 돼.
왜 이 얘기가 나냐면 이 3번 질문을 우리 김구라 씨가 정준하 씨한테 해야 되는데 이 질문을 하기를 꺼리는 거야.
그런 입장이 아니니까.
사실 좀 독한 질문이긴 해요.
아니, 또 해요, 뭐.
저는 써있게 읽는 겁니다. 저를 뭐라 그러지 마세요. 정준하 씨 요즘 국민 밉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뭘 해도 미움받는 이유가 뭘까요?
아우, 이거 뭐 인터넷 도배가 됐지 뭐. 정준하 한계, 정준하 짜증. 뭐 이런 거. 그렇죠. 아우, 저는 이거 다 외워요. 정준하의 수준 뭐.
저는 술 취한 상황에서도 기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맨정신에 그건 다 기억하지.
저는 사실 인터넷을 좀 안 보고 싶어요, 사실은. 그냥 편하게 좀 살고 싶은데.
계속 보나 보지?
우리 어머님이 인터넷을 그렇게 봐요. 그래가지고 내가 혹시라도 연습을 하고 오다가 그러면 또 어머니 내 방에서 인터넷 하고 있다가 표정 안 좋으시면 좀 그렇잖아요. 이번에 이제 욕설 논란이 올라온 거야.
무슨 욕이야?
그 무한도전에서 이제 박명수 씨하고 이제 몰래카메라를 하는 과정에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게 방송에서 아, 연기력이 그거밖에 안 돼 이건데 아이씨, 이 연기력이 그거밖에 안 돼 이렇게 나간 거예요. 아니나 달라 자고 일어났더니 정준하 욕설 논란이야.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나는 예전에 국내 그 굴지의 스포츠 그 매체에서 김구라 뭐 방송 중에 욕설 이렇게 기사가 났어 아예. 근데 나는 그냥 웃으면서 그냥 넘어갔어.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웃으면서 넘어가.
난 넘어갔어 그냥.
아이고,
난 넘어갔어.
김구라 씨는 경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건 내 노하우가 좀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한두 번이면 내가
저희 어머니 한번 만나세요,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 또 그런 쪽으로 또 노하우가 있으니까 한번 좀 만나시라고.
그러다가
내가 한번 붙여드릴게. 그분 또 나랑 싸웠기 때문에 나랑 싸운 사람들 다 잘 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못 싸워. 형이 지금 꼬랑지 많았잖아.
아니,
아니야, 나랑 싸운 사람들 다 잘 돼.
정준하 씨 얘기 나온 김에 정준하 씨 얘기 계속 가볼까요?
그렇죠. 우리 저 정준하 씨.
이 사람의 인맥이 인맥이 최고예요, 최고.
보통이 아니죠.
모든 유명인은 정준하와 통한다.
라디오스타 시청률을 위해서 우리 유명인과
그럼 전화 통합시다 오늘. 연결하기 힘든 분 한번 합시다.
그래. 저희가 웬만하면 이런 부탁 안 드리거든요.
정준하 씨가
요거 함으로써 바보 이미지 벗는 거야.
그렇지.
무한도전하고 똑같다. 조인성 섭외한 뒤로 넌 계속 간다 이러고.
자,
누구를 그래야 돼?
전화 연결을 해야죠.
전화 연결을 그럼 좀.
이분이 정말 친절한 분이야. 뭘 짜증을 낸다 그래.
진짜.
이분이 인간성 좋은 분이네.
야,
여자인이
몇 명 있어요?
있잖아요. 여자분 혹시
연예인.
여자인이.
손예진 안 되나 손예진?
손예진. 어? 고현정에 형이랑 아, 몰라?
고현정을 나 잘 몰라.
그러면 빨리.
김태희 한대 김태희?
김태희 씨도 잘 모르는데.
그럼 누구야 이거 누구?
고소영 씨.
그래 고소영이에요 고소영.
고소영 씨를 몰라요.
아, 몰라? 아니 그럼 다 아는 거 뭐 아는 게 없잖아.
따지.
아 누구야 누구 그럼?
있네 정려원.
어? 정려원?
정려원 좋다.
그렇죠. 얘는 아마 안 될 거. 전화 이게 번호가 또 바뀌었다는 얘기가
려원이?
이 사람 몰라요.
한번 바뀌었다고.
거품인데.
야, 허브 아닌데 허브 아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 남자가 왔네. 누구? 번호가 좀 잘못.
근데 한국 연예인을 잘 몰라.
그러니까 바보 소리 듣지. 그러니까.
테이 씨.
네네.
김태희 씨 남동생인 이현 씨하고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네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김태희 씨 직접 본 적 있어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얼굴은 너무 예쁘셨지만 진짜 공부만 하셨어요, 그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 학교 끝나면 집까지 뛰어갔대요. 아는 누나들 얘기를 들으면 집까지 뛰어간 이유가 남보다 더 많이 공부하려고. 쉬는 시간에도, 아 이건 진짜예요. 쉬는 시간에도 놀지를 않고.
야, 봐봐. 빨리 공부하려고 때리겠잖아.
야, 정말 그랬는데?
말이 그렇다는 거죠.
한간의 소문에는 김태희 씨를 너무 짝사랑한 나머지 이름도 태희라고 졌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 진짜 그런 소문 있어요?
예, 김태희, 태희.
김국진 씨가 얼마 전에 가족의 허락하에 김태희 씨랑 영화를 봤다는.
네.
아 김태희랑 그래서 영화를 봤어요?
제 앞에.
아 바로 요 앞에?
예. 한 자리 앞에.
뒷모습 뒤통수 어때요?
냄새는.
진짜.
아, 그 아니, 영화 보는 분위기가 좋았죠.
샴푸 못 써, 샴푸? 샴푸 못 써?
냄새는.
아니, 김태희 향기, 김태희 향기. 어떤 향기?
저는 그 이완 씨 향기를 맡았어요.
에이, 이게 이 형 이래서 솔직하지 못한 거야. 그거 미치면서 말이야.
뒷자리에 제가 앉아 있었어요.
안 돼! 그게 나.
야, 돌아버리겠거든.
왜 그래? 아이, 참.
속으로는 억누를 수 없으면서.
속으로 미치면서?
그럼.
형 그 느낌 기억 가지고 집으로 갔잖아.
아니, 그게 정상 아니야, 정상 아니냐고, 형.
그렇죠. 솔직히 아무 느낌 없었어요?
김국진 씨 뒤쪽에 제가 앉아 있었거든요.
아, 진짜? 그럼 김국진 씨 머리 냄새 맡은 거예요?
많이 가는 거였어?
저는 김국진 씨의 뒷모습과
김국진 씨 뭐예요?
김국진 씨의 뒷모습과 그 뒷모습을 같이 이렇게 봤는데 네, 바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 겹쳐서? 그러면
제 뒷자리에 그 태식이 있었어요?
네, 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앞에 빠져 있으니까 뒤에 앉은지도 모르는 거야.
야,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앞테이, 뒤테이.
여기만 보고 있는 거야, 영화 뭔 내용인지도 모르지.
야, 오토테이네, 오토테이야.
야, 나 디테일 못 봤어요.
아, 예.
예.
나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우리 영화 배우들 중에 이제 김태희 씨, 뭐 전지현 씨 이런 분들이 놀면 뭐야 그냥 방송을 한 번씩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어. 와서 이게 우리한테 좀 격려 좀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어. 아닌가?
턱이나 안 맞으면 다행이지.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고품격 음악방송 라디오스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